저한테 있어서 팬이란 음악을 하고 가수를 하게 하는 원동력과 그런 이유가 돼주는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. 수많은 사람들의 함성과 함께 기뻐해주고 슬퍼해주는 그 모습 때문에 제가 가수를 하고 음악을 계속 만들고 하고 싶게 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저를 최고로 만들어주는 사람들입니다.
제가 보고 힘을 낼 수 있는 뭔가 원동력처럼 저희를 이렇게 굴러가게 하는 거는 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. 그냥 저희 노래를 좋아해주고 앞에서 웃어주고 그런 걸로 저는 요즘 제일 큰 힘을 받는 것 같아서 네, 그런 것 같아요.
팬은 약간 저한테 있어서 약간 나를 있게, 있게 해준 사, 수많은 사람들 중 한 명? 약간 없었으면 신인상 못 탔죠. 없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노래 못했고, 없었으면 일본 데뷔도 못했고, 인간적이게 다가가고 싶은 사람들, 네, 그냥 뭐 가수와 팬이 아니라 친구 대 친구로 다가가고 싶어요.
팬은 해입니다. 해. 저희가 어, 별이라고 하면은, 스타라고 하면은 네, 해가 없이 그 별은 반짝이지 않잖아요.
귀엽다. 해래.
그 해 반사되는 불빛 때문에 별이 반짝이니까 어, 여, 여러분들이 저희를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해줄 수 있으니까 해인 것 같습니다.
팬은 되게 활력소죠. 평소에 우울할 때나 좀 지치거나 이럴 때 그런 팬분들이랑 접촉을 하는 스케줄을 하면은 네, 많이 힘을 얻고 그런 것 같고 고맙죠. 좋아해 주시는 거. 팬 없이는 뭘 할 수가 없는 직업 아닌가요? 이게 진짜 팬이 좋아해 주시는 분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저희가 힘을 받아서 할 수 있는 거고 저희가 할 일들도 늘어나는 것 같고 그만큼 팬분들이 제일 중요한 존재인 것 같은데.
저희한테서는 있, 없어서는 안 될 존재? 그분들에게 저희가 행복이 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저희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정말 어마어마한 행복이 되시기 때문에 그분들이 없으면 저희가 행복하지 않죠. 음악을 하는 의미가 없어지고 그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음악을 할 수 있는 거고 저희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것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되기 때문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.
저한테 있어서 팬은 항상 항상 고마운 분들이죠. 또 팬이 팬이라는 게 뭐 한국 팬이 될 수 있고 일본 팬이 될 수 있고 전 세계의 팬들이 다 이렇게 있으시잖아요. 그런 팬분들이 이렇게 아이콘을 사랑해 주시고 제 개인을 사랑해 주시고 이런다는 게 참 신기하고 언제나 고마운 존재인 것 같아요.